안녕하세요. 경기 광주 고향인 달팽이 집찾기 김소장입니다. 신축 분양과 부동산을 동시에 운영하는 대표 공인중개사이기도 합니다. 신축과 비교해서 준신축도 함께 투어해드리는데요. 오늘은 하남, 강동, 분당, 서현이 자차 약 30분에서 40분 거리에 있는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지월리에 나온 신축 전원주택을 소개합니다. 영화관, 사우나, 헬스장 등등 옵션까지 빵빵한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분양가는 12억부터 시작하는데요. 지하 주차장 있는 지층, 1층, 2층, 3층 구조입니다. 오버헤드 도어가 달린 지하 주차장에는 층고가 높아서 캠핑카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근의 아파트 단지 인프라를 자차 5분 이내에 이용할 수가 있고요. 분양가는 12억대부터 17억대까지 다양합니다. 분양가 대비 실입주금은 약 50% 정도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주차장 안에는 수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지하 주차장 반대편에는 멀티룸, 홈짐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영화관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중정을 좌우로 우측에는 주차장, 좌측에는 멀티룸이 있습니다. 이곳이 멀티룸인데요. 난방은 다 됩니다. 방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홈짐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집 전체적으로 홈 IoT 시스템이 적용된 아주 고급스러운 전원주택입니다. 단지 인근에는 경안천이 있어서요. 경안천 산책할 수도 있습니다. 자, 지층 전실입니다. 주차장에서 바로 들어올 수 있고요. 비 안 맞고요. 정면에 신발장 3칸이 있는데요. 이 외에 우측 안쪽에 넓은 선반을 두어서 신발 많으신 분들도 넉넉하게 보관이 가능합니다. 곧 여름 휴가철이 다가오는데요. 집에서 수영장을 이용하고 영화도 보고 운동도 하고 차 한잔하시고 바비큐 파티 하기에 아주 좋은 신축 전원주택인데요. 앞에 보이시는 세탁기와 건조기는 기본 옵션이고요. 이곳이 세탁실입니다. 크기도 넉넉합니다. 그리고 계단 아래는 작은 창고를 둬서 청소기 같은 것은 이곳에 보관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마트 버스터미널 경안동 시내가 약 4km 10분 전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지층에 있는 영화관입니다. 이것도 난방이 되고요. 대형 프로젝트와 스크린 무상 제공이고요. 스타일러 들어가 있습니다. 외출하셨다가 들어오실 때 이 스타일러를 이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방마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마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70여 세대 대단지 구성인데요. 우선 1차 13세대 분양 중입니다. 영화관 안쪽에 있는 지층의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전체로 4개인데요. 지층에 하나 있습니다. 샤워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재 고급스러운 대리석으로 마감을 했고요. 일체형 비데 그리고 스프레이 건도 있어서 청소하시기에 편리합니다. 바닥은 덜 미끄러운 포세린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 샤워 파티션 안에 모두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곳이 샤워기입니다. 고가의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건식, 핀란드식 사우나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곳은 전기로 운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고급 수종의 편백나무로 편백나무 향이 그윽합니다. 항균 탈취에 상당히 좋고요. 온도 조절기와 그리고 모래시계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지층에는 주차장, 홈짐으로 산 멀티룸, 영화관, 화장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2층으로 이동을 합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난간 튼튼하고요. 라인 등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천정에 시공을 했습니다. 안정적인 계단이고요. 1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정면에 보이시는 것이 아까 대문이 있는 중정 쪽이고요. 좌측에 주방이 있고 우측에 거실이 있는 거실과 주방 분리형 구조입니다. 우선 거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대리석 아트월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그리고 이것은 대형 월패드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픽스창 그리고 환기창을 두었고요. 천정부터 벽면을 홈을 따서 블랙톤 프레임에 LED 조명을 설치를 해 두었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이고요. 거실 정면으로 수영장이 보입니다. 창호는 이중 시스템 창호 설치가 되어 있고요.
호텔에 아니면은 외국의 휴양지를 온 느낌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1층에는 주방거실, 화장실, 수영장과 정원이 있고요. 이곳이 1층의 공용 화장실입니다. 고급스러운 세면기를 설치되어 있고요. 대리석 마감했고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하부에 수납장을 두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선반을 두어서 필요한 물품 여기다 보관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 비데가 설치되어 있는 좌변기가 있고요. 나와서 주방 쪽으로 이동을 해봅니다. 6인 식탁 충분한 공간, 다이닝룸이 마련되어 있고요. 천정의 시스템 에어컨, 픽스창, 그리고 외부 정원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기역자 구조의 고급 주방 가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3구 인덕션에 원형의 후드, 그리고 월 패드도 또 이곳에 별도로 설치되어 있고요. 빌트인 콘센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김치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주방 안쪽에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이곳에 김치 냉장고를 두시면 되고요. 광파오븐과 바트짤, 사각 깊은 싱크볼, 식기 세척기, 다이닝 존 쪽에는 이면으로 창호를 통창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요. 이 문이 있어서 가든 파티 할 때 주방으로 편하게 다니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1층의 정원과 수영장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원형 기둥으로 포치를 설치해 있고요. 사이드로 조경수와 텃밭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포치 천장이 되어 있고요. 웅장한 느낌까지. 이곳이 홈캉스 자리, 수영장도 제법 사이즈가 있어서 간단한 물놀이 하시기에 아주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단지 뒤로는 산자락이 있어서 공기 또한 상당히 좋고요. 전체적으로 잔디 정원이 아닌 아주 조경에 신경 쓴 모습, 정원 모습입니다. 자갈과 화강석, 다양한 식재 조경을 식재한 모습이고요. 오늘 보시는 이 영상의 집은 현재 분양 사무실인데요. 이 집은 12억입니다. 그리고 방범 창호가 설치되어 있고요. 자, 마지막 2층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1층에는 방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지층에 멀티룸과 영화관이 있어서 방으로도 사용하셔도 됩니다. 두 개요. 그리고 마지막 2층에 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런 집을 원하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데요. 오셔서 좋은 위치 빠르게 선택 부탁드리겠습니다. 2층에 공용 화장실입니다. 2층에는 화장실 두 개가 있습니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고급 제품으로 사용을 했고요. 안쪽에 일체형 비데 스프레이 건 있는 좌변기 모습이고요. 그 안쪽에 별도 샤워 부스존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닥 미끄럽지 않은 포세린 타일이고요. 고급 대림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물이 나오는 아주 고가의 제품인데요. 작은 방 두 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 시스템 에어컨, 환기창 잘 설치가 되어 있어서 채광 좋고요. 방마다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마다 온도조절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이곳에는 붙박이장을 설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원주택이라고 해서 산속에 착 박혀있는 것이 아니고요. 입구에는 주택들이 있어서 외롭거나 무섭지 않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퀸사이즈 침대 충분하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는 차 한잔 하시기 좋은 베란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베란다 아래쪽이 수영장 위치이고요. 안쪽에는 붙박이장과 부부욕실이 있습니다. 간접등과 LED 등으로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고요. 여름 휴가 이곳에서 어떠시겠습니까? 그리고 침대 옆에 그리고 안쪽에 대리석으로 선반을 설치해 놨습니다. 간단한 용품 이곳에 설치하면 되고요. 안방에 월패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1층 안 내려가셔도 됩니다. 안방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이 부족하면은 지층에 있는 멀티룸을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마지막 공간 안방 욕실인데요. 상부장 대신 하부에 장을 두었습니다. 큰 전신경이 있어서 스타일링 하시기 좋고요. 한 계단 올라가서 욕조가 고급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물팀 방지를 위해서 파티션을 설치해 놨네요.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고급스럽고 실용적인 구조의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지월리 신축 전원주택 영상을 보고 계신데요. 하남 강동 분당 서현이 자차로 약 30분에서 40분 거리에 있어서 자차를 이용하시거나 출퇴근에 구애받지 않는 분들 강력 추천드립니다.
신축과 준신축을 함께 보여드리는데요. 이것을 보시고 또 수영장이 있는 집 10억 중반대부터 홈캉스 할 수 있는 9억대 집까지 다양하게 투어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월리 전원주택 영상이었고요. 구독 신청 꼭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달팽이 집찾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